나이 들어 노후 준비를 하려고 생각할 때 흔히 도시에 오래 사신 분들이라면 은퇴 후 나이 들면 고향이나 시골에 내려가서 집 한 채 사서 텃밭이나 가꾸며 한적한 전원 생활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듯 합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50대 이상 시니어 분들 중 세컨 하우스로 전원주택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간혹 전원주택을 선택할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들은 간과한 채 마냥 좋을 것 같다는 꿈에 젖어 무턱대고 주택을 구매하여 살다 보면 이것저것 불편한 점들이 크게 다가와 사는 내내 돈도 잃고 마음까지 다쳐서 다시 도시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참 많다고 하십니다. 집이란 것이 우리 눈에 보이는 멋진 모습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작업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가 직접 손수 하나하나 신경 써서 짓는 것이 아니라면 세세한 과정까지 모두 확인하기란 매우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야말로 직접 살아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부분들이 상당 부분 있는 것이 전원생활이라는 것인데요. 지금 네이버 부동산이나 전원주택 블로그, 카페 등을 찾아서 들어가 보면 매물이 지역별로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아실 수 있는데요. 그러니 좋은 매물 행여 놓치지는 않을까 너무 급하게 서두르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한 부분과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까지 참고하셔서 전원주택 선택할 때 현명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노후에 절대로 사면 안 되는 전원주택 첫 번째는 방향이 좋지 않은 집입니다. 아파트가 아닌 전원주택의 경우에는 특히 겨울철 단열 등의 이유로 주택의 방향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간혹 서류상으로만 확인한다든지 주변 경관이 아름답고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 방향은 별로 따져보지 않고 선택하신 경우에 서향이나 북향의 집을 구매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살다 보면 생각보다 난방비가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람도 자연의 일부인지라 낮에 햇볕을 많이 봐야 좋은데 그렇지 못해 건강까지 해치는 상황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전원주택을 구입하고자 하실 때는 모든 서류상에서 남향으로 표기되어 있더라도 가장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때는 겨울철입니다. 너무 급하게 매매를 결정하시기보다 정말 마음에 드시는 집이 있다면 겨울철에 구매 예정인 곳을 방문해보면 따뜻한 곳은 눈이 녹아 있으므로 꼭 확인하시고 남향집을 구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매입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집입니다. 보통은 매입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은 100%는 아닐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무언가 이 집에 불편한 이유가 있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입니다. 정확하게 이 집의 문제뿐만 아니라 가령 그 마을 사람들과 소통이 잘 안 되는 문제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 내부의 문제라면 이것 또한 큰 문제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노후 시간을 대부분 보내기 위해 큰 마음을 먹고 준비하는 것이니만큼 아무리 사소한 문제라고 할지라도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이런 부분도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독특하게 지은 집입니다. 요즘은 매물을 360도 드론으로 촬영하여 인터넷상에 올려놓은 집이 많습니다. 이때 광고나 영화에 나올 법하게 멋들어지게 지어놓은 집이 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듯 보기에는 멋지게 지은 집이 결론적으로 나중에 잘 안 팔릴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나는 죽을 때까지 절대 이 집을 팔지 않겠다고 생각하신다면 괜찮을 수 있겠지만 사람이 살다 보면 인생이 내가 생각한 대로만 흘러가지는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무리 마음에 쏙 들더라도 나중에 상황이 달라지면 팔아야 하는 경우까지 생각해보고 구매를 결정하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나중에 어쩔 수 없이 집을 팔아야 하는 경우에 지금은 보기에 멋진 집이 잘 팔리지 않아서 골치가 아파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일반적이지 않고 독특한 형태인 집들의 특징이 당장의 편리함보다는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우선되어 지어지기 때문에 일반적이지 않은 특별한 건축 자재를 사용했을 수 있고 외형이나 내부 구조가 특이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일반적이지 않고 특별하다는 건 건축 비용과도 연관이 깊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집을 지을 때 건축 비용도 많이 들고 유지보수 비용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특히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마을 안에서 간단히 불러서 해결될 수 있는 일도 도시에 있는 전문업체 출장 서비스를 받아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모두 비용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독특하게 생긴 집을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결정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단열이 제대로 안 되어 있는 집입니다. 전원주택이 단열이 제대로 안 되어 있을 경우 겨울철에만 문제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겨울철에는 너무 추워서 난방비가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나올 수 있고 반대로 여름에는 그렇지 않아도 덥고 습한 계절에 더욱 습한 기운을 불러와 곰팡이가 낄 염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전원주택을 지을 때 단열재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단열재의 종류에 따라서 비용이 천차만별이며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겉모습은 너무 예뻐서 마음에 쏙 드는데 생각보다 주택의 가격이 너무 저렴한 거 아니야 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신다면 이런 집들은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하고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주택을 구매하기 전 단열재와 시공 방법만큼은 한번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으며 특히 제습기를 여러 대 틀어두었다거나 난방을 많이 하는 집인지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놓치기 쉬운 현관문 틀이나 창문 틀에 물이 고여 있거나 벽지가 눅눅한 상태라면 단열이 제대로 안 되어 있다는 것이니 이 점을 꼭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계단이 많은 집입니다. 전원주택은 아파트보다는 공간을 잘 활용하기 위해 복층 구조로 많이 짓기 때문에 계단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아파트에 오래 사셨던 분들이라면 집 내부에 있는 계단은 특별히 신경을 쓰지 않고 구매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전원주택에서의 계단은 인테리어 효과가 있고 공간도 분리되는 점을 활용해 보통 2층에는 침실을 두고 1층은 거실과 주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계단이 많은 집은 기력이 많이 떨어지거나 무릎이 안 좋고 관절 건강까지 나빠지는 노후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은 꽤 젊은 50, 60대라면 근력 운동도 되고 멋스러움까지 더해져 장점도 될 수 있지만 노후에는 불편하거나 관리가 힘들고 자칫 계단에서 넘어져 크게 다칠 위험 요소까지 있을 수 있으니 전원주택을 보실 때는 계단이 많지 않거나 있더라도 계단이 낮은 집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단지로 구성된 전원마을입니다. 요즘은 처음부터 마을이 형성된 곳에 노후에 살 집을 지어서 원래 살던 마을 사람들과 소통이 잘 안 된다는 이유로 시골을 떠나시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점을 피하고 노후에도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하기 위해서 은퇴한 사람들끼리 함께 단지를 구성해서 살아가는 전원마을이 전국 단위로 인기가 꽤 많습니다. 외딴 마을에 단독으로 지어져 있는 집을 선택하거나 집을 짓는 경우 이웃 사람들과 교류가 거의 없이 고립되어 살아가면 힘들다는 이유로 이렇게 주변 이웃들과 함께 생활할 수 있는 단지형 전원주택 마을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지 전원마을의 경우에 주변 이웃들과 소음 문제로 다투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아파트도 아니고 각각 독립된 주택인데 소음 문제가 뭐가 있겠어 라고 쉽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단지 마을은 주택과 주택 사이 간격이 좁고 마당이 오픈되어 있다 보니 마당에서 개가 짖는다거나 주말이면 가족이나 친구들을 불러 바베큐 파티를 하는 이웃이 있다면 옆집까지 그 소음은 전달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웃 간의 소음 문제로 서로 다투다가 감정의 골이 깊어져 어제는 친했던 이웃이 불편한 이웃으로 전락하는 것은 시간 문제인 것이죠. 또한 지나친 관심이나 간섭으로 불편한 관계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밖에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단지로 구성된 마을 특성상 아이들이 있는 가정의 장점이 많다 보니 어린아이를 키우는 이웃들도 꽤 많습니다. 따라서 나는 나이 들어 은퇴 후 한적한 곳에서 조용하게 살고 싶은 마음으로 전원생활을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단지로 구성된 전원마을을 선택하시기 전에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큰 집입니다. 흔히들 시골에 내려와서 전원생활을 하면 친구들이 내려오거나 다 커서 독립했던 자녀들이 집에 놀러왔을 때 너무 좁으면 불편할 것이라 여겨 집의 크기를 여유 있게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도시에서는 비싼 집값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갑갑하고 좁은 집에 살았다가 노후만이라도 시골에 내려가 널찍하고 마당도 넓은 큰 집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은 친구들이나 다 큰 자녀들이 1년에 과연 몇 번이나 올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유나 막연하게 이제는 널찍한 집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이유 등으로 무턱대고 큰 집을 매매했다가는 낭패를 보기 일쑤입니다. 왜냐하면 청소나 유지 보수 등 전원주택 관리에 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겨울철 난방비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큰 집을 선택하기 전에 이러한 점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시공업체에서 지은 집입니다. 업체에서 만든 집의 경우에는 더욱 꼼꼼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미 건축한 집은 아무래도 본인이 살 집이니까 되도록 좋은 자재를 사용하고 시공 과정도 꼼꼼히 살피게 됩니다. 하지만 시공사에서 판매 목적으로 지은 집은 본인들이 직접 살 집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이 지은 집보다는 아무래도 신경을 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단지형으로 전원주택을 분양하는 곳에서 직접 집까지 건축해서 판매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더더욱 꼼꼼하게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시공업체에서 지은 집을 업체의 말만 믿고 매매했다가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아서 비가 많이 오면 물이 줄줄 새고 단열이 제대로 안 되는 심각한 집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문제 발생도 하자유지보수 계약기간이 끝나고 그때부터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그런 경우 모든 문제를 집주인이 모두 감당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곳은 계약하시기 전에 설계도면과 시공서를 요구해서 꼭 확인을 하셔야 하며 단열이나 창문 두께 등을 꼼꼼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 외장에 나무를 많이 사용한 집입니다. 집을 한 채 짓기 위해서는 많은 다양한 자재가 필요합니다. 이런 자재들 중에서도 집의 외관을 결정짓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외부 마감재입니다. 요즘 전원주택을 보면 창틀이나 외부벽에 나무를 사용한 집들이 있습니다. 처음 지었을 때는 깨끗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몇 년 지나고부터는 썩기 시작합니다. 예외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방부목을 쓰면 괜찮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방부목을 쓰든 그 어떤 방수 작업을 하던 간에 비바람과 눈 등을 이겨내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외장재와 더불어 나무로 된 데크 상태도 한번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외부에 있는 나무 데크가 썩어 있거나 파손되어 있다면 관리가 안 된 집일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이죠. 데크의 경우 주기적인 유지보수가 필요하며 4, 5년 뒤에 나무가 썩기 시작하면서 깨지고 뒤틀리면서 변형이 일어납니다. 외부에서 오는 자연재해들을 온몸으로 맞아가면서도 썩지 않는 나무는 살아있는 수목 외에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외장재 나무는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하며 비용도 많이 들어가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조건이라면 외장재로 나무를 많이 사용하지 않은 집을 선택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마지막 10번째는 혐오시설입니다. 전원주택을 선택할 때 또 하나 잘 판단해야 할 것은 바로 주변에 혐오시설이 있는가 하는 점인데요. 고압선이나 축사 공장, 사격장, 비행장, 군부대, 공동묘지, 하수처리장, 폐기물 처리시설 등 악취나 생활의 불편함을 초래하는 시설들이 있는 곳이라면 최대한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러한 혐오시설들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관심 있는 주택이 있다면 구매하기에 앞서 반경 1km 내외는 직접 걸어보시고 이보다 먼 거리라면 자가용을 이용해 마을 주변 구석구석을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직접 걸어보시면서 확인하시는 것과 차 안에서 둘러보는 것은 차이가 클 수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세요. 결국 전원주택도 사람이 편안하게 살아야 하는 거주 공간입니다. 사진이나 그림 같은 풍광에 취해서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작은 단점들이 보여도 이 정도쯤이야 뭐 괜찮겠지, 사는데 무슨 큰 문제가 되겠어 라는 생각으로 급하게 계약서에 도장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직접 살아보면 작게만 느껴지던 단점들이 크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니 전원주택을 구매하시고자 할 때는 자연환경과 미관뿐 아니라 도로 상태나 전기, 전화, 상하수도 시설 등 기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는지, 주변에 큰 병원이나 편의시설 등이 얼마나 가까이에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살펴본 후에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께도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톡톡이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